안녕하세요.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가이드입니다. 암호화폐 젠서를 발행한 젠서 재단의 대표가 불법 다단계 암호화폐 서비스를 운영한 것으로 드러났어요. A 대표가 운영한 암호화폐 스테이킹 서비스는 티어원 클래식입니다. 지금까지 파악된 티어원 이용자들이 주장하는 피해 규모는 83억 원에 달합니다. A 대표는 올해 3월 초 암호화폐 불법 다단계 예치 서비스 티어원과 클래식 이용자들을 만나 내가 티어원, 클래식의 총괄이 맞다고 인정했습니다. 티어원은 일정 기간 이더리움을 맡기면 이자를 더해 젠서, 위쇼, 네스트리, 오로라 등 다른 암호화폐로 지급하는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입니다. 반대로 클래식은 폴라 등 알트코인을 예치하면 이자를 이더리움으로 지급하는 구조였습니다. 두 앱 모두 기존 이용자로부터 다운로드 링크를 받아야만 설치가 가능했고요. 그동안 A 대표는 티어원, 클래식을 홍보한 것으로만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두 서비스를 실제 운영한 인물이 A 대표였습니다. 그는 클래식은 당연히 내가 했고 티어원도 당연히 내가 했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또한 티어원 스테이킹 상품 개발과 운영을 한 것인가는 질문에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티어원과 클래식의 불법 다단계 가능성을 인지하고 이를 숨기려던 정황도 포착됐습니다. A 대표 등은 지난 2월 말 점검을 이유로 두 앱의 회원 접근을 한시적으로 차단했습니다. A 대표는 그 이유에 대해 어떤 기자가 회원 가입을 해서 캡처하려는 바람에 약관과 조직도, 추천 시스템 등 글을 다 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티어원 사업 설명서에 따르면 티어원은 5단계 이상의 등급으로 운영됐으며 하위 회원이 예치 상품을 구매하면 추천인에게 그 비용의 최대 15%를 인센티브로 제공했습니다. 티어원은 하위 회원이 매출을 내면 그중 일정 비율이 상위 회원에게 인센티브로 돌아가는 구조였습니다. 티어원 이용자 B씨는 티어원 운영진은 애초에 법인 등기조차 하지 않은 무등록 영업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등록 여부를 떠나 암호화폐를 다단계로 판매했다는 점도 방문판매법 위반 소지가 있습니다. 만약 다단계 판매 사업자로 공정거래위원회에 등록을 했더라도 암호화폐를 판매했으면 처벌될 수도 있습니다. 방판법 24조는 재화 등의 거래 없이 금전거래를 하거나 재화 등의 거래를 가장해 사실상 금전거래만 하는 경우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판례 중 암호화폐를 재화로 보지 않는 견해가 다수인 만큼 암호화폐 다단계는 재화 등의 거래를 가장한 금전거래로 처벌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A 대표는 원금을 초과하는 이자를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유사수신행위 규제에 관한 법률에 의거 금융기관이 아닌 업체가 원금과 초과 수익을 보장하고 모금을 하면 유사수신 행위로 간주됩니다. 또한 그는 2020년 7월 티어원 이용자들이 모인 사업설명회에서 젠서 등으로 160% 이상의 이자를 주겠다며 이더리움을 투자할 것을 권유했습니다. 설명회 녹음 파일에 따르면 A 대표는 젠서를 내 것이라고 표현하며 나와 이사진만 젠서를 제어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나와 이사진이 단체로 잡혀가거나 사고를 당하지 않는 경우 끝까지 160에서 180%의 이자를 젠서로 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다른 토큰의 가격을 올리는 데 실패하면 내가 젠서를 주면 된다며 투자자들이 staking에만 집중하고 활동만 열심히 하면 차트를 안 봐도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구조로 만들었고 코인을 많이 들고 있는 내가 보증한다고 예치 서비스 가입을 권했습니다. 당시 설명회에 참여한 티어원 이용자 CC, DC 등에 따르면 A 대표는 2020년 8월 초와 8월 말 각각 서울과 부산에서 예치 서비스를 소개했습니다. 서울 설명회는 티어원 중간 직급 이상 이 30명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부산 설명회에도 투자자 15명 정도가 참여했습니다. A 대표의 사업 설명을 듣고 티어원 이용자들은 7월 중순부터 10월 말까지 티어원 전자지갑으로 이더리움을 송금했고 티어원 앱에서 예치 상품을 구매했습니다. 티어원 서울 지역 이용자 53명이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유사수신 행위의 규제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A 대표를 검찰에 고소했습니다. 소송에 참여한 이들이 추산한 피해 금액은 60억 원에 달합니다. 부산 지역 이용자 4명도 별도로 피해 금액을 약 23억 원으로 산정하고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고소장을 접수했습니다. 지난 2월 A 대표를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사기 혐의로 고소한 다른 암호화폐 예치 서비스 토큰박스 투자자들은 피해 규모를 139억 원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A 대표는 총 222억 원 상당의 법적 공방에 휘말렸습니다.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소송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